이제 계속 이동, 어, 이동하는 장면은 뭐 계속되어집니다. 어, 일단 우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여정 가운데서 중간 지점으로 좀 여겨지는 곳이 어디냐면 이제 시내산이거든요. 그러니까 홍해를 건너고 난 이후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고 있는 여정은 시내산을 향해서 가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홍해에서 시내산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거쳐가게 되는 지역들이 좀 등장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지역이 마라였고요. 그 다음에 엘림이라고 하는 지역이 어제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신광야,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위치했던 신광야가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라는 특별히 이제 마실 물을 구할 수 없었던 어, 쓴, 쓴 물이 있었던 곳에서 그 물을 정화하시는 이제 사건을 경험했던 곳이고, 엘림은 이제 물이 풍족했던 어, 장소입니다. 그리고 오늘 신광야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이제 이 물과 관련되어 있는 또 음식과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좀 등장하고 있는 것이 신광야이기는 해요. 근데 신광야에서 신광야를 거쳐가고 있었던 그 과정 가운데서 지금 기록하고 있는 그, 그 신광야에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모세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백성들이 그곳에서 원망했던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원망하는 이 일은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반복적으로 등장하면서 우리에게 이제 생소한 일이라기보다는 익숙한 일이 되어져 가고 있는 느낌을 좀 받게 되어집니다. 어, 애굽의 군대가 그들을 쫓아왔을 때 이들은 원망했고요. 또 마라에서 쓴물을 마주했을 때 마실 물이 필요했는데 마라에서 쓴물이 있었을 때 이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신광야에서 또 새로운 원망의 내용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었던 때와 떡을 버블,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하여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한도다 라는 이제 원망을 쏟아내죠. 다시 얘기하면 이 원망의 근거는 뭐냐면 이제 배고픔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와 떡을 먹지 못하는 상황. 그러니까 물의 문제가 어제 나왔다면 이제 오늘은 이제 고기와 떡에 관한 이슈가 등장하고 있고 그것이 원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 원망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이제 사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양식을 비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십육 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 절에 보시게 되면 사 절 끝에 이처럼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한 가지 강조되는데 이와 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에 기본적으로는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더 근본적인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 있냐면 이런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나 준행하지 않나를 시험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실제로 이, 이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이 고기와 또, 어, 뭐죠? 이 떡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해 주신 방법은, 구체적인 방법은 십삼 절에 기록이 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러니까 이 이슬은 우리가 뭐 잘 알지만 이게 만나로 이제 표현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메추라기와 만나를 통해서 이 고기와 떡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어, 보게 되어지는데, 근데 두 가지 음식이, 음식, 그러니까 먹을 것, 먹거리가 지금 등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메추라기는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메추라기는 민수기에 가게 되면 구체적으로 다뤄지게 되고, 오늘 이 출애굽기 이 십육 장에서는 어, 그 이슬이라고 지금 이야기되어지고 있는 만나에 관한 부분만 좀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준행하나 준행하지 않나를 좀 시험하려고 하신다라고 하는 건데, 그렇다면 이제 만나를 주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들을 예, 이곳, 이, 이곳에 만나를 주는 사건에 지금 개념으로 덧입히고 계시는가를 살펴보는 포인트가 중요한 거겠죠. 첫 번째 주목해 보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십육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어, 가서 이제 수요대로 먹을 만큼만 이제 거두라, 어, 하루 먹을 만큼만 좀 어, 거두라라고 하면서 한 오멜씩이라고 하는 어떤 그 하나의 기준을 정해줍니다. 그러나 십칠 절에 보게 되어지면 어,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했습니다. 걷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걷어가기도 하고 적게 걷어가기도 했어요. 그러나 십팔 절에 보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둔 자도 나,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어떤 이 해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해석은요, 고린도 후서에서 바울이 연보의 개념을 설명할 때 도입하고 있는 기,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어, 얼마를 거둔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날 걷어온 그 양식을 통해서 어, 그 누구도 이제 부족함이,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상태가 되어졌음에 대한 것이 이 첫 번째 어, 우리가 주목할 포인트라고 하는 것이고요. 어, 여기서 이제 강조되고 있는 것은 어, 이 나눔이라고 하는 개념들이 사실은 여기에 덧입혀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 둘째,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인데요. 그런데 어, 모세가 이것을 아침까지, 다음 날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것이 지금 그러니까 하루 거, 먹을 음식 양만 가지고 오고 가지고 온 것이 부족함이 없었다. 다시 얘기하면 다 이게 필요를 다 채웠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그것을 남겨두게 되는 상황은 어떤 거냐면 그날의 필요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 거쳐졌을 때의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것인데요. 그것을 남겨두게 근데 그 남겨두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남겨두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십 절에 보게 되면 그러한, 그러니까 남기지 말라고 한 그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사람들이 존재했고 거기에 대해서 모세가 노하게 되어집니다. 아, 세 번째로 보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아, 그렇게 매일 그날 먹을 것만을 구해서 아, 남김없이 그날 다 소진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율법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여기다가 한 가지 더 율법을 더하시는데 그것은 여섯째 날에는 어, 일곱째 날에 먹을 것까지 한꺼번에, 그러니까 두 배의 어, 만나를 좀 가지고 오라고 하는 것이 어, 하나 더 추가되어지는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에 대한 설명이 이십삼 절에 나오죠. 어, 그 일곱째 날은 휴일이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거룩한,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좀 가져와서 이것들을 다 이제 준비하라, 뭐 이런 개념으로 이제 설명이 어, 되어집니다. 어, 그리고 일곱째 날에 어, 실제로 그렇게 나가면 안 됐었는데 불구하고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곱째 날에 만나를 구하러 나갔던 사람들이 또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팔 절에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좀, 어, 좀 책망에 가까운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라는 기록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 이 만나 사건을 이제 감싸고 있는 이슈는 무엇이냐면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통해서 무언가 율법을 세우시는데 그 율법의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은 만나를 어떻게 구하고 이걸 어떻게 소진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 내용이었고, 이 내용을 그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나타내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언제까지 너희가 지키지 않, 않을 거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는 장면이 이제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관심 포인트에서 십육 장을 보게 되어지면 안식이 강조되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식, 그 만나에 관한 어, 그 이후에 이제 만나에 관한 몇 가지 설명과 또 이 만나를 조금 어, 그 항아리에 넣어서 이제 증거판과 함께 보존하라는 명령, 그리고 가나안까지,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이 만나를 먹었다는 기록과 또 아까 얘기했던 그 만나를 이제 재는 단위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부가적인 설명들을 하고서 십육 장을 마치게 되어지는 건데, 십육 장을 그럼 우리가 볼 때에 아까 얘기했던 그 율법을 준행하나 준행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시선 속에서 이 십육 장 전체를 좀 살펴보시면 유익이 될 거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어제 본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제 본문에서 뜬금없이 등장했던 부분이 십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 부족에 관한 부분을 계속 다루고 또 물이 풍족해지는 사건을 기록하는 마라와 엘림의 사건을 기록하는 그 중간 부분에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이 등장했었는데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보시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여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이 갖고 있는 의미에 대한 설명이 등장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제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시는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그 의도가 사실은 어제 나왔던 그 부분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 같은 역할을 좀 해줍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사 절에서 다시 한번 반복되어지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하는 것이었고요. 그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시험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구체적인 예가 만나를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 때문에 사실은 약간 불편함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좀 존재하죠. 그러나 이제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께 원망했다는 거예요. 어, 여기서부터 사실은 출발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험을 이해하는 방식은 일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먼저 원망했는데 시편 칠십팔 편의 기록을 보게 되어지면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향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아, 시편 칠십팔 편을 제가 좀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팔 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하나님께서 율법을 세우신 이유와 그것을 이제 시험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을 시험하고자 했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보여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 그 진노하셨고, 그 이유가 그, 그들이 자신을 믿지 아니하고 자신의 구원함을 의지하지 아니함이라고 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시험하시고자 하는 시험의 포인트는 그들이 나를 믿고 있는가, 그리고 나의 구원을 의지하는가라고 하는 이 부분을 시험하실 것이 너무나 분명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시험하기, 이들을 시험하기 이전에 뭘 하시냐면 이들이 원망하고 있는 부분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들의 원망을 먼저 해결해 주시고 난 이후에 그 가운데서 그들을 또 시험하기 위한 어떤 제도를 세우시는데 그게 바로 율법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세우신 목적은 결국은 아, 그 백, 그의 백성들을 시험하기 위한 것이라고 우리는 좀 이제 아, 매칭시켜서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등장하는 율법은, 그러니까 율법을 세우신 목적은 그의 백성을 시험하기 위한 것인데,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율법은 무엇이냐면 만나에 관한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만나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러니까 만나에 관한 매뉴얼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만나에, 만나에 관련된 매뉴얼, 다시 하면 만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강조하고 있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일상의 수고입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그들이 해야 되는 어떤 일로 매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끔 만드신 그 제도라고 하는 첫 번째 포인트와, 두 번째, 아, 육 일 동안은 수고하되 칠 일 날은 그, 그날을 거룩히 구별해서 안식해야 된다라고 하는 안식일의 쉼의 개념이 이 만나의 율법 가운데 아, 덧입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안식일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신학적인 해석을 이 만나의 사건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 오늘 우리는 이제 창세기부터 계속 흘러가고 있는 흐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뒤에 나와 있는 안식의 개념을 끌고 들어오기보다도 일단 아주 원시적인 안식일의 개념을 어떻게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 가운데 아, 이제 덧입히고 계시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식일의 가장 베이직한 율법적 의도를 한번 주목해 보자라고 하는 것이죠. 아, 만나를 통해서 묵상하게 되는 안식의 개념은 무엇이냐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의 그 중요한 의미가 인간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외적인 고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의 개념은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안식을 지킨다라고 하는 오늘 이 만나의 율법 속에서 등장하고 있는 안식의 개념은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외적인 고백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무슨 의미냐면 매일 먹을 음식만을 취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일을 걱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의 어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의탁하고 내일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 그러니까 이끌어 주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담겨 있는 행위가 매일 그날 먹을 음식만을 아, 가져오는 어, 그 믿음의 결단함을 요구한다는 거 하는 것이죠. 그 육 일째 다음 날 어, 그러니까 칠 일째 음식까지도 가져와서 칠 일째는 이 음식을 구하는 행위를 중단한다는 것 역시 마찬가지로 내일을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그 근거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게 되어지는 신앙의 외적 고백의 행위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아까 얘기했던 그 믿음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의지하는 행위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신앙 고백적 행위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요구가 되어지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단순히 주일에 매치를 시켜서 주일 성수라고 하는 개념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나의 생계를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어떤 행위를 하나님을 위해서 잠시 멈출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멈춤이 나의 생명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어, 보여주고 있는 근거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생사의 문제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게 되는 그 고백의 행위가 되는 것이죠. 다시 얘기하면 단순히 어떤 주일에 우리가 이 안식일의 개념을 도입해서 주일날 모이는 어떤 그 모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우리가 뭔가 예배자로 선다라고 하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이 우리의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되어지는 어떤 행위를 멈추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일상의 어떤 행위를 멈추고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의 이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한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을 잠시 멈추고 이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드리는 순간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 연장선에서 우리는 주일을 우리의 일상과 구별해내고자 하는 겁니다. 아, 선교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을 잠시 멈추고 단기로 선교를 나아갔다 온다라고 하는 것은 마찬가지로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나의 능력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경험하게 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오늘 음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마주하게 되는데 음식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법을 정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에 관한 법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을 제한하고 속박하기 위한 어떤 법이 아니었던 거죠. 어, 이 율법, 그러니까 만나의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였고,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신앙의 고백으로 어, 보일 수 있는 어떤 외적 행위가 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만나에 담겨 있는 율법적 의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팔 장을 보시면 조금 길지만 제가 어, 좀 읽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게 어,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여 어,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게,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같은 신명기 팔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을 이제 살펴보게 되어지면 유사한 내용이 계속 기, 기록이 되어지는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아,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러니까 신명기 팔 장에 해석하고 있는 이 만나의 사건은 무엇이냐면 이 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떡을 주신 그 어, 의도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고 이 말씀을 준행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떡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잊고 내 능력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 신명기에서 모세는 다시 한번 광야의 사건을, 광야에서의 만나를 먹었던 사건을 해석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결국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이 만나의 율법을 지키는 인간들로 하여금 고백하게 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나의 삶을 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는 것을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이 이 만나가 갖고 있는 의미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안식의 의미를 그런 의미에서 지켜낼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똑같이 떡이라고 하는 어떤 그 이 시험의 문제 앞에서 이 만나에서 주어지게 되는 이 사건을 다시 한번 고백하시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라고 하는 이 지금 모세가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끌고 오시면서 그의, 그의 앞에 놓여 있었던 이 먹, 먹음에 관한 어떤 기본적인 욕망에 관한 어떤 시험을 이겨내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부분이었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오늘 이 만나 율법이 갖고 있는 원시적인 개념 속에서 보게 되면 단순히 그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하라 하지 말라의 개념을 넘어서서 거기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그 신앙의 고백이 만나를 가져오고 또 만나를 가져오는 것을 멈추는 행위 가운데서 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개념을 완전히 자신에게로 끌고 오시는데 그 끌고 오시는 개념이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는 겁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먹을거리와 목마름의 문제를 이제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오는 자, 다시 얘기해서 자신을 믿는 자에게는 영원토록 그 갈급함을 느끼지 않을 만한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결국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과 같은 이 아, 목마름의 문제와 배고픔의 문제가 항상 우리를 괴롭힐 겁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물리적인 물과 떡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존재하고 있는 욕망이 채워지지 않고 있는 어떤 부분 때문에 늘 갈급함을 느끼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 상황들을 마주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상황을 마주하는 어, 이 광야의 시기 동안 우리가 결국 의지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의 율법을 지킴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걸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예수를 어떻게 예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어떻게 믿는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말씀을 준행하는 것 가운데서 나타나게 되는 외적인 행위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우리는 원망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 이 상황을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의 어, 일하심을 경험하기 위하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내어드릴 수 있는 이 만나의 율법이 담기, 갖고 있는 그 의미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존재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낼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